한성대학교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장 이창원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졸업과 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 인고의 시간을 준비하고 단련하여 드디어 오늘 졸업과 학위 취득이라는 영예로운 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오늘의 결실을 마음껏 기뻐하시면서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이 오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부모님과 가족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비록 오늘 졸업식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가족분들을 직접 모시지는 못했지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 중 하나인 오늘 졸업식을 누구보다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졸업생과 가족 여러분들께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오늘 졸업식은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대학이라는 둥지를 벗어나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졸업생 여러분들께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 한성인의 정체성인 창의와 융합의 정신을 기억하십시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상이 원하는 인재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창의력을 갖춘 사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분야를 넘나들며 솔루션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연결형 인재입니다. 우리 한성대학교는 여러분을 창의와 융합의 정신을 갖춘 학생들로 길러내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그러한 역량을 충분히 갖추었을 것이라 믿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세상을 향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두려움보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전 세계가 불확실성에 직면한 금년 2021년에 졸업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움은 떨쳐낼 수 있는 것이고 자신감은 노력해서 길러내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에 기죽기보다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열정을 갖고 노력하면 무엇이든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우뚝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대학생활 동안 크고 작은 난관들을 잘 이겨내며 오늘 이 자리에 선 한성인 여러분이라면 앞으로 일어날 어떤 난관이라도 100번, 1000번 노력하여 마침내 극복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셋째, 배움의 둥지가 되었던 한성대학교가 여러분의 뒤에 든든히 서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우리 한성에서 전공 과목 공부로 전문성을 키우고 비교과 활동으로 다양하고 실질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한 시간들이 지식을 넘어 지혜를 얻어가는 과정이었기를 기대합니다. 빠른 속도로 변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지혜가 필요한 순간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한성대학교에서 만났던 교수님들 또 교우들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얻었던 지혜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여기 캠퍼스에 남아있는 우리 한성 구성원 모두는 우리 대학이 변화의 시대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거듭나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모교로 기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과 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밝은 미래가 항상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